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trip입니다. 예, 여기는 make a trip to the store 돼 있네요. trip, 알맹이는 발을 움직이다 이런 말이에요. 근데 상황에 따라서 이제 자꾸 그 표현 껍데기가 바뀌는 거죠. 자, 그럼 여기는 to the store, to가 왔잖아요. 그게 목적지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발을 움직여 가게의 목적지, 가게로 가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아, 발을 움직였는데 발을 움직인 결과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동이니까 to. 이동 그리고 목적지 가게로 움직여 가다. 저 그냥 쉽게 말해서 가게에 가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여행이란 말을 쓰면 어울리지 않죠. 가게에 여행 간다는 말은 우리 한국에서는 안 하잖아요. 그죠? 예. 자, 여기는 뭘까요? She tripped happily into her 70s 돼 있는데 그녀는 70s니까 70대가 되는 거예요. 아, 그는 into니까 제가 접어들다 이렇게 해놨네요. 왜? 70대 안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발을 움직여 행복하게 70대 안으로 들어가다. 이렇게 하면 직역을 한 거예요. 그죠? 아, 그러면은 뭐 좀 어색하니까 그는 행복하게 70대에 접어들었습니다. 보통 trip하면 물리적 이동이잖아요. 그죠? 그러나 여기서는 나이가 나오니까 시간의 이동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 70대가 되었습니다. 이 정도로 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는 뭘까? Tripped on a stone. 이때 on은 접촉을 말하잖아요. 그죠? 상황이 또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발을 움직이다가 뭐가 접촉했어요? 발이 on a stone. 돌과 접촉을 한 거죠. 그럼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발에 걸린 거죠. 그죠? 아니, 이제 발에 걸린 게 아니라, 이게 뭐예요? 돌에 걸린 거예요. 그죠? 돌에 걸려서 넘어졌다가 되네요. 걸리다 이렇게 표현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He tripped over the suitcase. Suitcase는 옷가방이죠. 그죠? 옷가방인데, 발을 움직이다가 어찌 되는 거예요? 옷가방에 걸렸겠죠? 걸려서 그 결과 over. 옷가방 위로 넘어지다라고 표현하면 되겠다. 그죠? 예. 그러니까 요 위로니까 위로 넘어지다라고 하면 되는데 그 전에 옷가방과 걸렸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어쨌든 그 과정을 제가 설명한 것이고 그냥 편안하게 하면은 옷가방 위로 옷가방에 걸려 그 위로 넘어졌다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이도 마찬가지다. 그죠? He tripped on something. On이 나왔으니까 접촉이잖아요. 그죠? 뭔가에 그는 걸렸습니다. 이 말이에요. 발에 뭐가 걸렸어요? 예, 발을 움직이다가 뭔가 접촉이 있다. 이 말이에요. 뭔가 발에 걸렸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예.
자, 여기는 trip her up. 타동사로 쓴 걸 보여주고자 하는 겁니다. 그죠? Love still came along. 사랑이 여전히 아직도 찾아와서 어떻게 했어요? 그녀를 걸려 넘어뜨렸습니다. 이런 거예요. 사랑이 찾아와서 그 사람을 괴롭혔다 이 말이죠. 뭔가 일이 제대로 잘 안 됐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Tripped her up 하는 말은. 예. 자, 여기도 trip him up. 타동사로 쓰인 걸 보여주는 거고 한번 넘어보면 됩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예. 자, 여기는 뭘까요? 하하, I tripped up on the second question. 이것도 on을 썼잖아요. 여기에. On을 썼으니까 접촉이에요. 2번 문제가 됩니다. 2번 문제에 접촉, 걸린 거죠. 걸려서 넘어진 거예요. 즉 실수를 한 거죠. 그죠? 2번 문제에 그가 걸렸습니다 라고 해도 좋죠. 꼭 실수를 하다라고 표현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2번 문제에 걸렸어요. 2번 문제에 걸렸으니까 2번 문제를 실수한 것이죠. 예. 다음에 guilt trip 이런 말이 나오죠. 그죠? 아, guilt trip. 여기는 이제 부모가 나오잖아요. My parents are laying a guilt trip on me. 내 부모님은 나에게 guilt trip을 겁니다. 이런 말이에요. Guilt trip이라는 건 뭐예요? 죄의식을요. 죄의식을 심어줘서 trip, 상대를 넘어뜨리는 것, 꼼짝 못하게 하는 것. 그런 것입니다. 예. 이거는 ego trip이에요. What an ego trip he'd been on. 이 on을 썼잖아요. 그죠? On은 ego trip이 되겠죠. 원래 어순으로 하자면은. 그는 ego trip에 걸려 있는 거예요. On. 걸려 있으니까 뭐예요? Ego trip에, ego라고 하는 것은 자아 또는 뭐 자존심 이런 거잖아요. 자존심이 너무 강해서 남을 무시하고 하는, 남을 쓰러뜨리는, 남을 무시한다는 말은 뭐예요? Trip. 꼼짝 못하게 쓰러뜨리는 걸 말하는 거죠. 그죠? 자, 한번 읽어보시고. 얘는 power trip인데, 그죠? Making money was a power trip. 돈을 번다는 것은 power trip입니다. 저는 뭐 권력욕에 취하게 했다 이렇게 했네요. 이는 힘으로 남을 꼼짝 못하게 하는 것. Trip, 쓸어 넘어지게 하는 것. 다 비유적 표현이라고 했죠? 예, power trip. 예, 오늘은 trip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